네, 적극적으로 믿으라라는 제목으로 어, 오늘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십오 장 이제 일 절부터 원래 읽어야 되는데, 어, 그 내용은 유다 자손, 유다 지파에게 땅을 이제 기업으로 분배하는 어, 지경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다, 이 그것을 어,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을 이제 다시 보시면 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으니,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십사 장에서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이제, 어, 땅을 주장하는 그런 내용을 보게 됩니다. 어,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계속 찡찡거리는데요. 여기 지금 예, 모니터 소리 좀 찡찡거려요. 약속을 기억하고 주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갈렙이 사십오 년 전에, 지금의 나이가 팔십오 세고 자기가 사십 세 되었을 때 정탐꾼으로 지파를, 유다 지파를 대표해서 이제 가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이렇게 어, 이야기를 했을 때 하나님이 갈렙의 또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지만 그 믿음을 하나님이 귀하게 보셔서 어, 너희 이제 믿음대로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너에게 그 땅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자, 그때 이미, 어, 갈렙은 이제 땅 문서를 가진 겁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은 변함이 없고 하나님 말씀은 눈에 보이는 사실보다 더 사실이다라고 하는 그 믿음으로 이렇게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언제 그때가 돼서 내가 그 땅을 취할 수 있을까? 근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결과는 사십 년이라고 하는, 너희가 정탐한 하루를 내가 일 년으로 쳐서 너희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향, 방황하다가 일 세대 중에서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아무도 그 땅을 들어가지 못한다. 그리고 다 광야에서 엎드러져 죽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이제 원래는 위로 올라가서 전쟁을 해서 쳐서 그 땅을 취해야 되는데 그들이 불신으로 말미암아 거부해버렸기 때문에 너희는 다시 광야로 돌이켜라. 그러니까 이제 뒤로 돌아 해서 다시 광야로 들어가는 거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이제 지나서 일 세대는 다 죽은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제 여호수아와 갈렙 입장에서는 씁쓸했겠죠. 함께 나왔던 이제 출애굽 동지들이 다 죽은 겁니다. 자녀들 세대 빼놓고는 다 죽은 거죠. 그리고는 아, 이제 그 갈렙이 고백한 것이 이제 내 나이가 팔십오 세다. 그러니까 사십오 년이 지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사십 년 광야 플러스 오 년이 더 지-, 지난 거죠. 그러니까 오 년 동안 지금 전쟁을 한 것입니다. 그때 갈렙이 하나님, 어, 이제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고백을 하는 거죠. 그 땅을 나에게 달라.
그러니까 사십오 년 동안 갈렙은 마음속에 약속을 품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약속을 가지고 마치 땅 문서를 가지고 원래 하나님이 이 땅 나한테 주신다고 했는데 지금 시간이 됐으니 이 땅을 나에게 주십시오. 원래 믿음이 없으면 그 땅을 달라는 얘기를 하지 못하겠죠. 전쟁에서 이긴다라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해서 내 나이가 비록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긴다라고 하는 확신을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지금 그 땅을 믿음으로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아낙 자손들, 오늘 세 명의 이름이 나옵니다. 그 거인들의 세 명의 이름이 나오는데 그들이 불법으로 점령하고 있으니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하신 것을 믿음으로 주장할 때 그들이 쫓겨갈 것이고 이, 이 산지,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산지가 내게, 내 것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본받을 점은 이 갈렙의 믿음이 정말 적극적인 믿음이구나. 눈에 보이는 현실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더 현실로 받아들인 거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끝. 예, 그러면 믿음으로 주장하면 그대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도 이 굉장히 기대하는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기 혼자만 싸우는 것이 아니고 이 믿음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시키고 있어요. 다른 사람과 연합해서 싸우려고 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어, 특별히 십육 절에 보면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이제 다른 사람에게도 기회를 주는 거죠. 그랬더니 누가 싸웠습니까? 십칠 절에 보니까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이렇게 어, 이야기를 합니다. 그 옷니엘, 그러니까 이제 사촌관계, 사촌관계. 에, 자기 동생의 아들이니까, 아, 삼촌이군요. 삼촌, 삼촌이죠. 그리고 자기 딸을, 딸과는 사촌 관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둘이 결혼을 하게 됩니다. 옷니엘과 딸 악사가 결혼을 하게 되는 것이죠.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어, 적극적인 믿음이라고 할 때 또 하나 생각할 것은, 네, 이 갈렙이 유다 지파에 속했고 사사기에 보면은 이제 전쟁이 아직 마치 처음 시작하는 것처럼 사사시대랑 연결되어 있으니까요. 하나님 앞에 묻습니다. 누가 먼저 올라가야 될까요? 라고 그렇게 물으니까 유다가 먼저 올라갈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유다가 선봉에 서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우리가 유다 지파 중에서 선봉인데 그 중에서 갈렙이 제일 먼저 선수를 친 것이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적극적으로 선봉에 선 것이고, 그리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될 때, 우리가 적극적으로 믿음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한마디로 결론적으로 말을 했을 때 찬송이라는 겁니다. 찬송. 유다의 뜻은 찬송이라는 뜻이에요. 유다. 유다의 이름을 지을 때 레아의 네 번째 아들 아니었습니까? 근데 찬송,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해서 유다라고 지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유다, 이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도 행진할 때 가장 먼저 앞서 나아갔던 지파 중에서 나아갔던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뭘 얘기를 해줍니까? 어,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은 그냥 삶의 기본이 찬송입니다. 널 뭘 행진해서 나아가든 뭘 할 때 항상 여호와 이름을 찬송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을 듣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성도, 믿지 않는 사람들과 성도의 가장 큰 차이는 내가 앞에 행진해서 나아갈 때, 내 삶을 걸어갈 때, 하루를 눈을 떴을 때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어, 이제 찬송하는 거죠. 찬송. 찬송이 앞서가야 됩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인가 어, 저, 이제 제가 찾아보진 않았어요. 그냥 기억에 의존해서 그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좌정하시고 왕으로 보좌를 삼는 곳은 물론 하늘 보좌에 계시지만 이 땅에서는 어느 곳에 계십니까? 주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전심으로 찬송할 때 하나님은 거기 계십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믿음의 선포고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그래서 난공불락의 성이라고 여겨졌던 여리고 성을 점령할 때도 하나님은 물론 거기서도 유다 지파가 제일 앞장서지만 그 중에 특별히 양각 나팔을 가진 제사장을 제일 앞세워서 하나님이 전쟁을 하게 한 것도 무엇이냐면 바로 전쟁은, 믿음의 전쟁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 여호사밧 왕 때도 나중에 이제 왕정시대 들어가서 그때도 아람의 군대, 모압, 암몬 뭐 해가지고 그 십팔만 오천 명이라고 하는 엄청난 군대가 나갔을 때 그때 여호사밧이 한 일은 거기서 나온 중요한 말이 오직 오주 바보라는 거죠. 오직 주만 바라보겠습니다. 그때 한 일은 노래하는 자들의 옷을 거룩하게 입혀서요, 성가대죠 오늘날로 하면 제일 앞장서서 그들을 보낸 것입니다. 전쟁을 하지 않았어요. 칼과 창으로 한 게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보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아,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서 십팔만 오천 명을 다 그냥 죽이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우리가 적극적으로 믿음을 행사할 때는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찬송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바로 이겨놓은 싸움이라는 거예요. 이겨놓은 싸움. 자, 뿐만 아니고요. 적극적으로 구해야 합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이제 출가한 악사가 이제 결혼을 옷니엘이랑 하지 않습니까? 해서 어 이제 그 갈렙이 아마 이 남방 지역, 지역으로 십구 절에 보면 네겝이라고 하는 그 땅으로 보냈습니다. 네겝은 굉장히 강수량이 적고 약간 이 사막과 가까운 곳이에요. 강수량이 이제 한 일 년에 이백 밀리미터가 될까 말까? 굉장히 이제 척박한 그런 곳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보냈을 때 이, 어, 옷니엘이랑 그리고 악사는 아, 거기 못 가겠습니다. 왜 글로 보냅니까? 거기서 어떻게 살라고요? 거기는 매우 강수량도 적고 물이 없는 그런 곳 아닙니까? 거기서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아, 거기에 순종해서 가면서 대신 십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죠. 어, 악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딸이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네, 우리는 여기서 중요한 교훈을 받게 되는데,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적극적으로 한다라는 것은 어, 환경을 보면서 아, 거기 안 됩니다. 못합니다. 저는 아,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아, 알겠습니다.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대신 저에게 어, 그 사명을 감당하는 데 필요한 이러이러한 것을 주십시오 라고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시는 거죠. 환경을 바라보면 뒤로 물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히브리서, 요즘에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면서 믿음으로 말하고 믿음으로 행하라 라고 하지만 히브리서 십 장에 보면 끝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또 뒤로 물러가면, 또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에 빠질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박국의 말씀을 인용해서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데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그러면 뭡니까? 믿음이라는 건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환경을 바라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뒷걸음 치면 결국은 죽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믿음은 적극적으로 앞으로 나가는 거예요. 내가 더 이상 이 뒤로 물러나지 않는다. 대신 앞으로 나간다. 하나님, 나아갈 테니까 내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구합니다. 필요한 것을 주십시오 라고 구하는 것이죠. 예, 하늘 아버지도 우리에게 마찬가지입니다. 구하는 것을 주시는 거예요. 구하라, 주실 것이요. 어, 악한 자라도 자기 자식에게 <coughs> 좋은 것으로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구하라는 것입니다. 구하는 것은 적극적인 것이죠. 예. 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된 우리 견해로 구하지 않는, 아, 또 상황만 보면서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지? 라고 할 것이 아니라 내게 적극적인 믿음을 행사해서 하나님 앞에 구해야 할 것입니다. 예, 이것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에요. 반대로 하나님에 대해서 불신하는 것의 태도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것이 한 달란트 가진, 가진 자와 또는 어, 이제 예수님의 비유에 등장하는 첫째 아들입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에게는 저렇게 둘째 아들이 돌아왔을 때 풍성하게 주는 아버지가 나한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서 내 벗과 더불어 즐기게 하신 일이 없지 않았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죠. 아니, 구하지. 어, 진작 하나님 앞에, 아버지 앞에. 그럼 아버지가 주었을 텐데. 근데 그 아버지를 염소 새끼라도 주어서 즐기지 못하게 하시는 아버지, 인색한 아버지로 알았기 때문에 구하지 않은 것입니다. 예, 아버지가 안 준 것이 아니라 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마찬가지로 또 예, 한 달란트 받은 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인에 대해서 해치지 않는 곳에서 모으고 심지 않은 곳에서 거두는 그런 주인으로 알았기 때문에 안 구한 거죠. 오늘 이 적극적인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현실보다 더 구체적으로 믿고 주장하는 것이고, 그리고 찬송하며 나아가는 것이며, 상황에 따라서 뒤로 물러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앞으로 전진하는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필요한 것을 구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오늘 하루를 이 적극적인 믿음으로 행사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한 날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